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오늘은 그 리쥬란 힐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여러 가지 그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점에 대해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저희가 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리쥬란이라는 것은 이제 힐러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필러하고 좀 많이 아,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요 힐러라는 거는 이제 피부의 컨디션을 좋게 한다는 뜻입니다. 요게 이제 연어의 그 디엔에이에서 추출된 물질인데, 이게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그래가지고 요 물질을 진피에 주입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내는데, 역시 가장 큰 효과는 콜라겐을 합성시키고 수분을 증가시키는 이런 효과가 있는 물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한다면 연어에서 추출한 폴리뉴클레오타이드를 사람의 진피에 주입하는 시술을 우리가 리쥬란이라고 합니다. 요 리쥬란이라는 것은 특별히 연령이 정해져 있지도 않고 피부 타입이 정해져 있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어 뭐 리프팅을 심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미백을 한다든지 요게 아니라 피부의 컨디션을 좋게 하는 거기 때문에 특정한 연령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내가 피부가 좀 촉촉해지고 좀 광이 나고 싶다 할 때는 물론 너무 어린 분들은 안 되겠지만 어, 여성이나 남성이나 누가 누구든지 피부의 컨디션을 좀 개선시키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리쥬란의 가장 큰 기대 효과는 보습하고요, 그 다음에 광나는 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람들마다 기대치는 다 다르고 필요가 다 다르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리쥬란 물질이 진피에 들어가게 되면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물처럼 아주 그 흐물흐물하지 않고 약간의 점도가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게 되면 그 수분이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보습, 아, 속건조가 많이 좋아진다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일주일이 지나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피부에 광이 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이제 환자분들이 자기가 본인이 느끼는 거를 얘기하는 건데, 그 밖에 저희가 자세히 본다면 잔주름도 좀 많이 좋아질 수가 있고 약간의 리프팅 효과도 있고 피부가 환해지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좀 많이 하얘 보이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본다면 피부 컨디션이 참 좋아 보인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울세라나 써마지를 하고 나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올라간 게 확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사진을 찍어서 보이는 건 아닙니다. 본인이 느끼는 피부가 상당히 질이 많이 좋아지고 편해졌다 라고 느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쥬란을 하고 나면 환자분들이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 그 화장지에 엠보싱처럼 볼록볼록 올라오는 현상이 보이게 됩니다. 이 엠보싱은 어 우리가 이제 피부는 표피와 진피가 있는데 진피는 피, 표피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어, 곳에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뭘 주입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이게 엠보싱 현상이죠. 어떤 분들은 이 엠보싱 현상이 주사기에 찔러가지고 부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물질이 진피에 정확하게 들어갔을 때 여기 진피가 볼록 올라오는 게 엠보싱입니다. 요게 뭐 이, 삼 일 정도 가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하루 정도 지나면 올라갔던 게 흡수가 되면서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역시 보습이 가장 처음에 나타나고 그 밖에 콜라겐을 급격하게 생성시키고 여러 가지 상해 있는 피부의 구조물들을 보상할 수 있는 어, 폴리뉴클레오타이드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해에 있는 구조물들을 어, 보상시키고 콜라겐이 합성돼 가지고 굉장히 맑은 피부를 어, 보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엠보싱은 잘못된 게 아니라 정확한 물질이 정확하게 진피에 들어갔을 때 보이는 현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요 리쥬란 시술은 통증이 상당히 심한 걸로 과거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이 일찍 시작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통증이 너무 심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식염수라든지 주사를 얼굴에 보톡스를 해도 아프잖아요. 우리가 스킨 보톡스 같은 거는 이제 진피에 놓는 건데 아프죠. 되게 아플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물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찐덕찐덕한 물질이란 말이죠. 요게 진피에 들어가면 물보다는 훨씬 더 아프고 보톡스보다는 아픈 게 정설입니다. 보톡스도 아픈데 요게 그 리쥬란은 얼마나 아플까 해서 저희는 일찍 시작하지 않았는데 다행히 이제 기계가 나왔죠. 요 기계가 나왔는데 어, 요게 아주 잘 만든 게 안 아프게 만든 거죠. 안 아프고 그다음에 정량을 넣을 수 있게 기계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어, 주사를 이렇게 그냥 찌르는 게 아니라 요거는 어, 음압을 걸어가지고 피부를 당겨요. 감각이 좀 둔해지죠. 그러면서 이 기계가 떨어요. 바들바들 떨면서 그러면서 주사가 들어가죠. 이 바들바들 떠는 거는 우리가 써마지에서 볼 수 있죠. 써마지에서 씨피티는 진동을 막 일으키면서 써마지를 하기 때문에 통증을 덜 느끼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계는 여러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음압을 걸어서 당기면서 감각이 둔해지게 하고, 그 다음에 떨면서 통증을 덜 느끼게 하면서 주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굉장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참을만 해요. 요게 보면 어떤 분들은 좀 많이 아프다, 어떤 분들은 뭐 안 아프다라고 얘기하는데 너무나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과거에 우리가 주사를 찐덕찐덕한 리쥬란을 주입할 때보다는 상당히 덜 아프다. 요게 우리가 아, 내가 오늘 통증을 좀 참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맞는 경우와 아유 하나도 안 아프겠지 하고 있다가 봉변을 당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쥬란을 할 때는 적어도 연고 마취를 전 뺄 때보다는 좀 더 오래 하고 마취를 충분히 한 뒤에 이 기계를 사용한다면 못할 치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수면 마취를 하고 리쥬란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그러는데, 어, 저희가 리쥬란을 일찍 시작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뭐 리스크도 있고 그러면서까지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상당히 인젝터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내가 오늘 조금 참겠다 생각하면 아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피부 중에서 가장 얇은 데가 눈 주위가 되겠고, 특히 눈 아래는 어, 불편해하신 분들이 많죠. 눈주름도 있고 눈밑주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개선해야 될 질환들이 많이 있는데, 어, 리쥬란을 그냥 놓게 되면 여기 피부가 워낙 낡기 때문에 어, 엠보싱이 좀 심할 수도 있고 약간의 출혈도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쥬란 아이라는 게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어, 리쥬란을 눈 주위, 특히 눈 밑에 있는 주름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컨디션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나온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리쥬란 아이를 전체 피부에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다른 피부는 두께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리쥬란을 하셔도 엠보싱이 아주 오랫동안 유지가 되거나 출혈이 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요즘은 어, 눈 밑에 아주 본인의 그 장점을 많이 보일 수 있는 그 리쥬란 아이는 눈 밑에 사용하고, 나머지는 보통 리쥬란을 사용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리쥬란을 단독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여러 가지 레이저와 같이 하게 됩니다. 아, 가장 선호하는 치료 중에 역시 울세라 써마지는 아주 기본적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밖에 토닝이라든지 아니 피코 레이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고, 아, 리쥬란의 가장 큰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보습과 그 다음에 빛나는 피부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그 훌륭한 치료들, 써마지라든지 울세라라든지 여러 가지 토닝, 그다음에 피코 레이저, 이런 레이저들의 효과를 상당히 배가시킬 수 있는 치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피부 치료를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피부를 오랫동안 갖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요 리쥬란을 단독적으로 해야 될 필요는 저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쥬란 후에 우리가 주의할 점은 이걸 어떤 치료와 같이 하느냐에 따라 좀 많이 다를 수가 있고, 어, 리쥬란 단독으로만 생각한다면 요게 뭐 하루 정도는 물 대는 게 좋지 않죠. 주사기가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엠보싱에 대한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그 엠보싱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정확한 물질이 정확한 곳에 들어갔을 때 생기는 아주 정상적인 반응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 아, 효과는 보통, 어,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일주일이 되기 전에 보통 보습을 먼저 느끼시고 그 다음에 피부가 광이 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이제 환자분들이 느끼는 거고, 자세히 본다면 뭐 주름도 좀 많이 개선이 되고 색도 많이 좋아지는 거를 의사들은 좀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리쥬란을 할 때 가장 우려되는 점들은 환자분들은 이제 통증이 되겠는데, 통증은 여러 가지 장치를 마련해서, 어, 피부에 마취를 한다든지 인젝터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상당히 우리가 경감시킬 수가 있고, 후에도, 어, 특별히 뭐 딱지가 앉는다든지 멍이 된다든지 아니면 심하게 붉게 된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는데 하루 이틀 정도면 충분히 복귀할 수가 있는 아주 편한 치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으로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점들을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요 리쥬란이라는 거는 아까 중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단독으로 치료했을 때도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여러 가지 굉장히 우수한 레이저들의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는, 그래서 피부의 상태를 많이 좋게 만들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물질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 효용성은 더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과거보다 통증 없이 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보다는 좀 더 널리 사용되어야 될 물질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